예. 자, 오늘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어, 백삼십구 편 어, 다윗의 표제로 되어 있는데요. 어, 여덟 편 우리가 아신 것처럼 백삼십팔에서 백사십오 편까지 어, 다윗의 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두 번째, 우리 앞에 보았던 백삼십팔 편과 하나의 짝을 이루는 그러한 시가 바로 오늘 백삼십구 편입니다. 어, 결국 시인은 이 두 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지하심, 하나님의 영원하심, 그 이름을 찬양하면서 어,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찬양을 요구하고 있는, 그래서 이 땅의 절대자이시고 섭리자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어, 소개를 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어, 백삼십구 편은 어, 고전적인 교리 또 조직적, 조직신학적 시라는 그런 어, 소리를 듣는 시가 바로 오늘 이 백삼십구 편입니다. 그래서 백삼십구 편은 앞에서 시인이 노래했던 백삼십팔 편의 그 노래를 또 구체적으로 실천해주는 그러한 시이기도 하죠. 어, 백삼십팔 편에 보면 팔 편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팔 편의 그 시의 노래가 오늘 삼십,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연결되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또 이제 이 백삼십구 편은 총 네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섯 절로. 그래서 일 절로 육 절, 칠 절로 십이 절, 십삼 절부터 십팔 절, 십구 절, 이십사 절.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전지하심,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우리 앉고 일어섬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각까지도 밝게 하시고 우리의 혀의 입의 말까지도 우리가 말하기 전도 이미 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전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또 시인이 주는 이 여섯, 여섯 구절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 잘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누구를요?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라고 말합니다. 무슨 의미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을 아시고 또한 이것을 능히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시인 노래해요.
여기서 앉고 일어선다, 이 말은 우리 인간의 모든 행동을 총망라한 그런 표현입니다. 이 앉고 일어섬 속에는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모든 행동을 하나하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멀리서도 누구를요? 나의 생각도 다 밝히 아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면 사람의 모든 행동은 모두가 그의 생각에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행동은 어떻게 나온다고요? 내 생각에서 비리비리 돌아감을 통해서 몸으로 나타나는 거죠. 생각 없이 행동하는 것은 뭔 걸린 사람일까요? 치매 걸린 사람이죠. 그게 따로 노니까. 그래서 항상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마음의 생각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은 결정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제가 믿음생활을 하면서 나타난 내 행동은 이미 어디에서 결정된 거예요? 내 생각 속에서 이미 어느 정도 이루어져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말씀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의의가 무엇인가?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모든 행동 하나를 다 아시는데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을 아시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 안에 담겨져 있는 나의 모든 생각까지도 어떻게 해요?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가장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함께 있으면서도 여러분 그 사람의 왜 앉고 일어서는 이유를 잘 아십니까? 한 집에 남편과 아내로서 부부로 생활하면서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의 그 생각을 다 알고 살고 있습니까? 힘들죠. 저는 어, 옛날에 신혼 초, 첫 때죠. 어, 금방 그냥 말로 그냥 뭐 내 좋을 대로 살았으니까 <laughs> 그냥 학, 학교 왔다 갔다 하고 어, 교회 오면 하루 종일 그냥 막 종일 이틀 동안, 이틀 동안이죠. 토요일 주일 이틀 동안 몽땅 교회에 있다가 또 월요일 되면 여보 갔다 오게 하고 올라가 빈 그런 삶을 살았거든요. 그런데 제 아내의 생각은 어떤 생각인지 몰랐어요. 아, 그냥 아무 말 안 하니까 괜찮겠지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그 베개 호청을 받았습니다. 베개. 이 베개 호청이 안에 보니까 그 흰, 흰색이잖아. 안에는 겉은 잎이 나니까 이 얼룩 얼룩 되어 있는 거예요. 완전히 이게 막 애 오줌 싼 것처럼 그 얼룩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보니까 돌아 누워서 내 몰래 엄청 울은 거예요. 참 바보죠. 그 아무도 몰랐어.
예, 함께 사는 아내도 아내 생각도 우리는 몰라요. 또 그렇게 생각합시다. 여러분 자녀들 키우잖아요. 뭐 자녀들 내 네 마음 다 안다. 진짜 알까요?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친하다는 아내나 남편의 생각도 또 내 자녀의 생각도 심지어 우리 부모들의 생각조차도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어찌 감히 다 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서 멀리 계신 것도 또한 우리 가까이 계신 것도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를 살펴 아신다는 거예요. 나를 살펴 아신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나를 안다는 것은 참 두렵고 참 공포스러운 그러한 내용이지만 또 어찌 보면 나를 아시는 분이 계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찌 보면 또 감사하는 것이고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안다는 사실. 숨기기를 좋아하는 사람, 감추기를 좋아하는 사람, 들통나면 안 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하며 와, 이 큰일 났네, 어쩌지 이런 생각을 나겠지만, 그러나 뭐 그럴 게 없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 나를 아시니까 오히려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좀 우리에게서 좀 멀리 계신 것 같지만 항상 가까이 계신 분, 또한 함께 하시면서 성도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생각도 다 살피셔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들이 이 하나님의 아심, 밝게 하신다는 이 사실 앞에 위로함을 받고 또 삶의 자리에서 새로운 힘을 공급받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멀리서 우리의 작은 몸짓 하나까지도 우리의 속 마음의 생각까지도 그것을 살피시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절망할 필요도 없지요. 또 슬퍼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을 힘겨워할 이유도 없다는 거예요. 그분에게 호소하시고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이 나를 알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의 필요를 공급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어떻게 해요? 익히 아신다. 익히가 뭐예요? 확실하게 또렷하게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행위가 확실하게 드러나고 또렷이 나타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감출 것이 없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뭐예요? 벌거벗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겉옷 하나, 실로라기 하나 걸치지 않는 그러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생각도 하시고 말도 하시지만 나아가 우리의 행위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생각과 말이나 행위, 이것은 곧 우리의 삶의 전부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은 전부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밝히 아시고 나의 생각까지도 아시며 나의 행동까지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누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요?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죄는 범할 수가 있죠. 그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인간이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 있나요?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잘못을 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우리의 연약한 행위를 인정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사유하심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또한 패스, 넘어가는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숨기는 거죠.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누가 두려워서 숨었습니까? 하나님 두려워서 동산 가운데 숨어버렸습니다. 그토록 하나님과 함께 거닐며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었던 그 최초의 인간 아담. 그러나 죄라는 것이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무서움으로 다가오고 숨겨버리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하기 먼 당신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움조차 그 죄악조차 드러나왔을 때는 가까이 하기 먼 당신이 아니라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을 고백하고 또 다윗이 오직 모든 그 마음의 상함까지도 토스하면서 주 앞에 나갔을 때에 그 마음의 상함들이 위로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 행위라는 이거 참 잘 고쳐지질 않잖아요. 집사람과 대화 중에 무슨 이야기 했냐면, 아, 아침에도 풀 얘기했는데 풀은 관리를 안 해도 참 잘 자란다 이 말을 했거든요. 그래 왠지 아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이유가 이 땅에 악이 들어옴을 통해서 엉겅퀴나 잡초가 나오거든요. 그 악은 사람의 돌봄도 없이 사람의 키움도 없이 저절로 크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죄라는 악이 있으면 뭐 가만 놔두면 이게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좋은 씨앗은 계속 어떻게 해요? 손이 가요. 관심을 쏟아 부어야 돼요. 그럴 때 비로소 결실하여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않도록 항상 우리를 말씀으로 살피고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의 그 은혜를 구하고 우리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악은 모양이라도 다 벗어버리고 항상 경건의 모양을 취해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이죠. 이게 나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모르고 나도 모르면 여러분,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하나님 될 수 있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말할 수 있습니까? 없는 거죠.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정과 또 우리 형편을 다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자리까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절에 보면 이런 말이에요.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걸 이제 공동번역 이렇게 말합니다. 입을 벌리기도 전에 무슨 소리 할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laughs> 입을 뻥긋하기 전에 나 임마 안다 됐다, 이런 말이죠. 야, 안다 됐다. 이게 경상도 말로 딱 줄여서 얼마나 간단합니까? 야, 안다 됐다. 그래서 인간이라면 참 놓칠 수밖에 없는 사소한 말이라도 하나님은 그냥 지나쳐 가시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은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의 그 말뿐 아니라 마음의 언어까지도 어떻게 해요? 다 아시는 분이시다 그랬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어서 어 많이 저 스스로에게 자책을 하고 좀 후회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아들하고 연관되어진 일인데요. 제가 운전을 하면 이 옛날에는, 지금 많이 변했는데 저 참으려고 애쓰는데요. 에, 누구나 운전대를 잡으면 우리 본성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처음에 앉을 때는 순한 양인데 운전대만 잡으면 싸나운 늑대가 되어서 이 말이 막, 막 아마 우리 차 저기 블랙박스를 한번 돌리면 막 이 말이 <laughs> 잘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나 우리, 우리 스타렉스는 잘 블랙박스 잘 안 켜요. 혹시 내 나쁜 말이 들어갈까 봐. 어쨌든 그게 이제 성찬한테 들어가니까 이게 알게 모르게 나쁜 영향이 되었다는 거예요. 나쁜 영향이. 아버지의 빡 하는 그게 똑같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오싹하든지. 그래서 뭐 통화로 뭐 서로 이래 했지만 내 속으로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애들 오면 이 이야기 좀 함께 나누면서 아버지가 잘못했다라고 한번 고백해 보고 싶어요. 그대 앞에서 딱. 이게 뭐냐면 참 우리의 속마음, 여러분 말을 하기도 전에 내 안에 있는 것을 아신다 하나님, 얼마나 이게 놀랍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때요? 이 짧은 이 세체로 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줍니까? 생각 없이 내뱉고 뜻없이 내뱉은 말, 의미 없이 던진 돌에 지나가는 개미 수백 마리가 죽는다는 사실을 이건 몰라요, 우리가. 그래서 항상 우리 입술에 재갈을 먹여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 말에 실수가 없으면 너무 좋다는 거죠. 또 예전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 삼 장 팔 절에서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쉬지 않고 악만. 어째비까 이거 막 할 수도 없고. 어쨌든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길들일 사람이 없대요. 이 혀는. 여러분 여러분 혀 잘 길들이시던가요? 얼마나 안 해, 잘 말 안 하던가? 강의사 힘들죠? 우리 강의사님 양반이라. 진주강씨죠? 진짜 양반이라. 말을 나, 나쁜 말도 안 내뱉고 좋은 말 그냥 혼자 막 키는 작아도 아주 큰 분 같아. 저런 분이 참 아름다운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혀 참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해야지 하면서도 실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혀를 재갈 물리라고 말합니다. 재갈. 말 재갈 물는 거 알죠? 땡기는 거. 왜? 잘못하면 땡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입술에 불로 찢어주셔서 우리 입술의 말들이 엉뚱한 말이나 상처를 주는 말이나 남의 영을 죽여버리는 그런 말들이 아니라 덕스럽고 사랑스럽고 남을 살리는 그런 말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을 항상 잘 다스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둘러싼다.
가두다, 포위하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딱 둘러싸고 포위해서 그냥말로 안수한다는 거죠. 안수. 기도한다는 거죠. 결국 안수, 둘러싸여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섭리 은혜의 손길하여서 벗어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택한 자들은 이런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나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마디로 우리의 삶을 철두철미하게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지킨다 하는 의미의 말씀이죠. 시를 보면, 시편을 보면서 아무래도 시니까 시의 어구들은 표현이 그죠? 참 너무 아름다워요. 또 어떨 때는 야, 어떻게 이렇게 표현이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또, 또 우리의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영이 맑은 사람이 또 기도했기 때문에 더 얼마나 그 속에 하나님 뜻이 담겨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참 보호함을 받는, 얼마 전에 일본의 그 총, 수상 이름 뭐예요? 아베. 어, 아베가 어떻게 됐습니까? 총에 맞아 죽었잖아요. 왜 죽었습니까? 경호를 잘못했잖아요. 경호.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대구 달성에 왔을 때 경호 보셨죠? 뭐 던지니까 확 둘러싸더라 아닙니까? 이게 보호. 이게 사람도 경호를 잘 쓰냐 못 쓰냐에 따라서 죽고 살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예요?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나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호가 아니라, 실수하는 인간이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보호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과정 한번 보십시오. 출애굽 과정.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뱅뱅 돌면서 연단되어지는 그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이 그냥 무지막지하게 야, 사십 년 동안 훈련 시간이다, 내가 또 고생해봐 이렇게 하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의 필요를 다 공급하여 주십니다. 갈대와 쓸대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신호를 보내시면서 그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반석을 치셔서 물을 내셨고 또한 먹을 것을 주시기도, 또한 메추라기를 통해서 고기를 먹이시는 이 하나님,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 보호하심의 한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또 우리 신앙의 선배들 보십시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수많은 환난 고난 가운데서도 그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설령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 할지라도 그의 신앙은 변치 않다라고 고백했던 다니엘의 고백처럼, 또 그 친구들의 신앙의 삶처럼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사자굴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 일편단심, 오직 한 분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고백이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다 함께 시작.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일본은 지진이 많이 나잖아요. 지진. 일본은 그런 비슷한 거죠. 쓰나미가 막 몰려오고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꺼지고 높 쏟아지는 그러한 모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환난 중에 만날 나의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시인은 이렇게 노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고백, 이 증거가 뭐 더 이상 어떤 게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또한 돌보심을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단순히 이게 우리 귀에 듣기 좋아라고 하시는 말씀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분임을 단적으로 소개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성경의 기적의 내용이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바로 나의 것이 된다는 사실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앞뒤에 둘러서서 나를 안수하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삼위 하나님이 철두철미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 단락을 끝내면서 시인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의 그 전지하심 앞에 그야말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찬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찬양할 수밖에 없고 경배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큰들, 우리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위대한들, 이 땅을 지으신, 우리 인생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지혜에 비견할 수 있겠습니까? 조족지혈이죠. 조족지혈도 아니죠. 뭐 어디 감히 그죠? 여기 지식이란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어떻게 해요? 높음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지식은 너무나 유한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지식은 무한한 것이기 때문에 견줄 수도 없고 또한 그 하나님의 생각에 우리는 감히 미치지 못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자주 오해할 수 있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만큼은 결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오해를 하지 말고 항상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 중에 있던 욥이 여러분 친구들과의 그 변론을 마치고 어떻게 고백합니까? 욥기 사십이 편 사십이 장 삼 절 이렇게 말하죠. 무지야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새 친구들과 변론하면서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 토론하고 말했습니까? 나 끝에 쭉 보니까 아이고, 내가 했던 말도 하나님의 그 이치에 비하면 아이고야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 고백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라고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들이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 앞에, 또한 구원받은 이 사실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형편을 다 살펴 아신다는 그 사실 앞에 한 주간 또 내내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일 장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놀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까 부른 찬양과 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사실, 인도하시고 위로하심으로 돌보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의 위기 속에서 참 많은 어려움도 있고 위험도 있지만 우리는 주님의 그 삶 가운데서 거하기에 나의 하나님은 우리 형편을 잘 아십니다. 주님께서 두 손 들고 우리를 안아주실 때 우리는 또 두 손 들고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고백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의 오른손을 꼭 붙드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나의 말을 잘 돌보시고 또 우리의 악한 행위를 다 살펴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을 드러낼지언정 악은 드러내지 않도록 항상 주님의 선하신 뜻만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내 삶의 자리에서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또 범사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